네, 공장장입니다. 자, 며칠 전도 아니죠. 뭐 하루 전날, 아, 주말이니까 이틀 전 되겠네요. 매수 신호 드렸던 거 지금 수익 실현하고 다시 또 매수 신호가 나와서 구백오십일 점 이 원이죠. 정확하게. 여기 매수 타점 나오면서 저희가 매수를 했는데, 야, 이게 뭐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시간 만에 바로 매도 들어갑니다. 왜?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칠십 선 상단 지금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빨갛게. 그리고 불기둥. 예, 여기서 바로 매도 우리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대로 올라가면서 천십오 점 삼 원 저희 매도 처리합니다. 수익률 대략 육 점 칠 퍼센트 났네요. 육 점 칠 퍼센트. 자, 현재 시간 이십육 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팔 분 오십구 초 삼십구 분 지나가고 있는 이 시점 우리 매도 처리 바로 들어갔습니다. 그죠? 자, 이유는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던 매매 전략 아주 간단하죠. 일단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캔들 자체를 한 시간 봉으로 맞춰라. 한 시간 봉. 그 다음에 두 번째 왼쪽 하단에 알에스아이 지수 세팅 끝나면 여러분들 전문가, 자, 칠십 선 아래 삼십 선, 칠십 선, 삼십 선 두 개 잤으면 칠십 선 하단에 매수 그대로 올라갑니다. 매수. 이 매수 가격이 여기 와 있네요. 구백오십일 점 이 원에 저희가 매수를 정확하게 타점 잡았고요. 이후에 오르고 내리고 흐름을 따라서 불기둥 딱 나오면서 칠십 선 상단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천십오 점 삼 원에 저희 매도. 매도. 제가 이 매매 전략은 매우 간단하지만 오 년간 백전백승 단 한 차례도 실패가 없었다는 거. 자, 육 점 칠 퍼센트 너무 작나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왼쪽으로 쓱 들어가 볼까요? 자, 얼마나 지났습니까? 여기 또 바로 타점 나오잖아요. 이렇게 자주 나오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기 삼십 점 바로 나왔잖아요. 그쵸? 삼십 선 하단에 매수, 이 당시 팔백구십육 점 이 원에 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매도 어디 했습니까? 오른쪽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여기서 올랐을 때 칠십 선 상단에서 매도 처리. 자, 가격은 얼마였습니까? 조금 좁혀볼까요? 이런 식으로. 자, 이 당시 매도 타이밍 천이십오 원. 이때 매도 들어가면서 저번주 십사 점 삼 퍼센트. 자, 이래봤자 반나절 하루 정도 수준이에요. 그쵸? 그러면 합쳐볼게요. 자, 여기서 십사 점 삼 퍼센트, 여기서 육 점 칠 퍼센트 합치면 얼마입니까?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를 저희는 삼 일 만에 가져갔다는 거죠. 삼 일 만에. 그러면 이거 월간 평균을 내면은 곱하기 십 하면 되죠. 이백십 퍼센트 됐습니까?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연간으로 따지면 곱하기 십이니까 천칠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아니, 물론 이거 뭐 한 일주일 만에 그냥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쵸? 맞아요. 그래서 코인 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시장 거지 같잖아요. 너무 힘든 시장이지 않습니까? 이런 시장에서 이렇게 따박따박 따박따박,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뭡니까? 안정성, 안정성. 안정성, 그리고 확실성. 아무리 수익률이 좋아도요, 이 두 가지가 접목이 안 되면요, 의미가 없어요, 지금.
에프티엑스 사태로 난리 났죠. 위메이드 사태로 난리 났죠. 거기다 또 뭐 제네시스도 부도난다고 이야기 나오고 있죠. 아주 여기저기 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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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상폐 상폐 상폐. 그렇기 때문에 정확성과 확실성이 없으면 들어가면 안 돼요. 제가 말하는 이 기술적 분석 오 년 동안의 검증이 끝난 매우 정확합니다. 그리고 매우 확실합니다. 이 부분 무조건 수익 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제 거. 그냥 따라 하세요. 자, 그리고 내가 이거 조금 헷갈린다, 잘 모르겠다, 세팅하는 방법. 그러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이사이구 오삼삼공 전화번호 있죠. 이걸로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친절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시장에서 정확성과 확실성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 이분 누굽니까? 빈살만입니다. 만수르보다 백 배 더 자산이 많은 빈살만. 이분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네옴시티라는 걸 하고 있어요. 그게 이게 자그마치 천삼백 조짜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 이란도 있고요, 이집트 있고, 수단 있고요, 사우디아라비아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 지금 까맣게 보이는 거 있죠? 요게 홍해, 홍해. 여기에 어마무시한 시, 도시를 짓는데 이게 서울의 사십사 배입니다. 여기 해상 산업도시를 이렇게 띄워서 만듭니다. 띄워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미러시티를 만듭니다. 미러시티. 오른쪽에 보이시죠? 이 미러 라인, 미러시티를 만들고요. 여기 뒤에 여기는 트로제나라고 해서 관광도시를 만듭니다. 여기에 천삼백 조를 갖다 부어요. 근데 여기까지 했으면 제가 이야기 안 하죠. 아, 이 두 분이 만나버린 겁니다. 이 두 분이. 삼성전자와 빈살만의 네옴시티가요, 만나버렸다는 거예요. 무조건 이 안에 들어가는 건 강력한 상승을 나타내겠죠. 자, 여기서 끝나면 제가 또 얘기를 안 하겠죠. 미래형 스마트 도시를 표방하고 있는 네옴시티는요, 가장 핵심이 블록체인이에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바로 네옴시티 중앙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는 독립적인 사법, 국가 안의 국가, 이게 바로 블록체인 아니겠습니까? 자, 삼성전자 블록체인 좋아하나요? 무조건 좋아하죠. 얘 대놓고 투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쵸? 삼성전자의 블록체인 투자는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구글에다 그냥 치십시오. 삼성전자 블록체인 그냥 쳐보세요. 바로 기사 나옵니다. 바로요. 자, 이번에요, 삼성전자가 개발 중인 블록체인 mainnet 이더리움 기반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바로 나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는 대놓고 블록체인 하는 애들이에요. 대놓고 코인 하는 애들입니다. 이 대표적인 코인 아르고라는 코인 있지 않았습니까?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했다는 이유만으로 천 퍼센트 올라갔다는 건 팩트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플러스 빈살만의 천삼백 조가 투입이 된다는 겁니다. 사우디는 옆집 두바이가 글로벌 crypto hub로 부상함에 따라서요, 돈이 들어오는 걸 본 거예요. 네옴시티 오일머니 탈피하려고 만든 건데 이게 진짜 돈이 된다는 걸 본 거죠. 그래서 올해 기술부 장관한테요, 블록체인하고 웹쓰리하고 암호화폐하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리고 중앙은행의 씨비디씨 진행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를 얘기하냐? 네옴시티 최고 경영자는 네옴시티를 에이아이 과학기술로, 즉 블록체인이라는 걸 만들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삼성이 진두지휘하고 있고요. 네옴시티 천삼백 조가 진두지휘하고 있는 이 코인, 제가 바로 무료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거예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스쳐도 천 퍼센트 갈 것이라고. 맞습니다. 이거 스타트 자체가 천 퍼센트짜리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게 언제 스타트하냐? 이천이십삼 년도에 바로 스타트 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얼마 남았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 일 년 남았습니까? 오 년 남았습니까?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일주일. 일주일 안에 스타트할, 이 스타트할 코인을 제가 백 퍼센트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받는 방법 말씀드리죠. 상단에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나눠주면 삼성과 천삼백 조짜리 네옴시티 스쳐도 천 퍼센트 갈 수 있는 코인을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입니다. 여기 오른쪽으로 쭉 올려보죠. 자, 십 퍼센트 수익, 십사 퍼센트 수익, 십 퍼센트 수익, 삼십 퍼센트 수익, 이십일 퍼센트 수익. 이 방도 오늘 아닙니까? 이 방도 제가 바로 무료로 초대할 수 있는 초대장까지 드릴 거니까요. 일단은 무조건 들어오십시오. 고민하지 마시고요. 찐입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